천구백팔십육 년 가을, 대한민국을 집어삼킨 이름 모를 공포가 있었습니다. 십여 년간 열 명의 여성을 무참히 앗아간 연쇄살인. 범인의 흔적은 늘 안개 속에 감춰져 있었고 전 국민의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만 남겼습니다. 이 사건은 일명 대한민국 삼 대 미제 사건 중에서도 가장 잔혹하고 거대했던 미스터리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영화는 범인의 얼굴을 끝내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영원히 미궁에 갇힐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삼십 년이 넘어서야 그 악마의 진짜 얼굴이 드러날 줄은, 그리고 그 진실이 영화보다 더 충격적일 줄은 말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화성연쇄살인 사건의 진범이 마침내 밝혀진 것입니다. 그의 이름은 이춘재. 천구백구십사 년 처제살인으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아 이미 이십 년 넘게 교도소에 수감 중인 인물이었습니다. 수많은 프로파일러와 경찰의 끈질긴 재수사, 그리고 과학기술의 발전, 디엔에이 증거가 삼십 년 만에 비로소 그의 꼬리를 잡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춘재의 입에서 나온 충격적인 자백이었습니다. 그는 화성 연쇄 살인 열 건뿐만 아니라 수원, 청주 등 화성 외 지역에서 추가 범행까지 총 열네 건의 살인과 삼십여 건의 성범죄를 자백했습니다. 영화 속 허탈했던 모든 이들은 이 엄청난 진실 앞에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춘재는 왜 그런 끔찍한 악마가 되었을까요? 우리는 그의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겉으로는 평범했던 그의 삶, 그 이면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이춘재는 천구백육십삼 년 사건의 중심지였던 화성군 태안읍 진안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청룡국민학교, 안영중학교, 그리고 삼일실업고등학교를 졸업하며 학창시절을 보냈죠. 겉으로는 평범하고 말수가 적은 아이였다고 합니다. 경찰은 그의 내성적 성격이 변한 계기를 군 복무 시절로 추정합니다. 기갑부대에서 탱크를 몰며 남들을 통제하고 선두에 서는 경험을 통해 우월감을 느꼈다고 하죠. 이 시기, 어쩌면 그의 내면에 잠재된 어둠이 서서히 고개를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제대 직후 첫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추정되는 그의 삶은 겉으로는 평범한 일상을 살면서도 내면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끔찍한 균열을 품고 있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악마의 얼굴을 왜 오랫동안 알아채지 못했는지에 대한 씁쓸한 질문을 던집니다. 군 제대 후 이춘재의 악행은 걷잡을 수 없이 번져나갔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 첫 희생자를 시작으로 그의 그림자는 화성 지역을 끔찍하게 덮쳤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 태안읍 안영리, 시월 태안읍 진안리, 십이월 태안읍 안영리, 해를 넘겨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태안읍 황계리, 그리고 오월부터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까지 팔탄면, 동탄면, 태안읍 진안리, 병점리 등 화성군 전역에 걸쳐 그의 범행이 이어졌습니다. 사 년 칠 개월간 이어진 잔혹한 행적은 대한민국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자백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수원 여고생 강간살인, 화성 초등학생 실종살인, 청주 여공 강간살인 등 화성 외 지역에서도 다섯 건의 살인과 삼십여 건의 성범죄를 추가로 저질렀습니다. 이춘재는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고향인 화성을 떠나 처가가 있는 충북 청주로 이사합니다. 그리고 이 이주 직후 그는 자신의 집에서 처제를 성폭행 후 살해하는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이는 화성 연쇄 살인과 유사한 잔혹성과 증거인멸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 사건은 그의 악마성이 특정 지역에 국한되지 않았음을, 그리고 멈추지 않고 계속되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이토록 끔찍한 연쇄 살인이 이어지던 동안 당시 수사기관의 대응 또한 논란의 대상이었습니다. 경찰은 사건 초기 연쇄 살인이라는 사실 자체를 은폐하거나 축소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잇따른 살인 사건에도 불구하고 초기에는 개별적인 사건으로 처리하려 했고 언론에도 충분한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국민의 불안감을 잠재우고 수사 역량 부족을 가리려는 의도도 있었을 것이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진실이 감춰진 채 또 다른 비극을 막을 기회를 놓치게 된 것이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성적인 만족과 함께 피해자를 완벽하게 통제하려는 뒤틀린 욕구, 그리고 사회에 대한 왜곡된 분노가 연약한 대상을 향한 범행으로 표출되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가장의 모습으로 살았지만 그 내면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어둠이 도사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춘재의 검거로 미제 사건은 해결되었지만 피해자와 그 가족들의 고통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리고 억울한 옥살이를 한 윤성여 씨의 잃어버린 이십 년은 우리 사회의 또 다른 아픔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영화는 끝내 범인의 얼굴을 보여주지 않았지만 우리는 마침내 진짜 악마를 마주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화에선 끝내 볼 수 없었던 화성연쇄 살인사건의 진짜 역사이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진실입니다. 오늘 다룬 화성 연쇄 살인사건은 단순히 미제 사건 하나가 해결되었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이는 진실을 향한 끈질긴 추적과 끝내 드러나는 어둠의 기록입니다. 저희 실화의 기록 채널은 이처럼 영화나 뉴스에서 미처 다 다루지 못했던 숨겨진 진실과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실화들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나갈 것입니다. 범죄 사건의 이면부터 역사적 미스터리, 그리고 인간 본연의 복잡한 이야기까지 우리가 몰랐던 혹은 외면했던 실화의 기록들을 통해 여러분에게 깊은 생각과 새로운 시각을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충격적인 실화로 찾아뵙겠습니다.